하나님이 살아계십니다. 나는 아침에 이 말씀을 보았습니다. 오래 안 봤습니다. 아마 10초도 안 봤을 겁니다. 나는 이 말씀을 보자마자 결론을 냈습니다. 아, 말 조심하라는 거네. 오늘은 말을 조심해야겠다 라고 생각했습니다. 처음에는 오늘은 하루 종일 말을 한마디도 하지 말아볼까? 라고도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그건 아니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모든 말을 하기 전에 기도를 하건 하나님께 묻건 적어도 하나님 생각을 한 다음에 모든 말을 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바쁜 아침이 지나고 잠깐 시간이 나서 아까 봤던 말씀을 전후로 살펴보니 이 말씀은 말에 대한 말씀이 아니었습니다. 이 말씀은 마음에 대한 말씀이었습니다. 모든 악한 것들이 사람의 마음에서 나와 사람을 더럽게 한다는 뜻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내 마음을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마음은 말보다 훨씬 더 복잡하고 어려웠습니다. 어디서부터 어떻게 손을 대야 할지 전혀 감이 잡히지 않았습니다. 물론 이론적으로는 간단합니다. 주님이 내 마음을 다스리면 됩니다. 또 내 마음이 성령님으로 충만하면 됩니다. 그런데 그걸 어떻게 하죠? 그걸 어떻게 유지해야 하는 걸까요? 하나님이 저에게 이런 생각을 주셨습니다. 이 말씀은 말에 대한 말씀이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마음에 대한 말씀도 역시 아니었습니다. 그러면 도대체 뭘까요? 이 말씀은 바로 사람에 대한 말씀이었습니다. 모든 마음이 다 문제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마음도 예수님의 마음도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사람의 마음이니까 문제가 생기는 거죠. 그러니까 마음이 문제가 아니라 바로 사람이 문제였습니다. 말이나 마음이나 할 것 없이 사람에게서 나오는 모든 것이 악한 것입니다. 그러면 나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나는 아무것도 하지 말고 그냥 죽어야 할까요? 네, 맞습니다. 바로 그것이 정답입니다. 그게 바로 믿음의 본질 중에 하나입니다. 나로부터 나오는 모든 것이 악하고 소망이 없음을 인정하고 예수님을 나의 주님으로 영접하는 것이죠. 나는 죽고 주로 사는 것, 이것이 바로 참된 믿음인 것입니다. 나로부터 아무것도 나오지 않게 하는 방법은 내가 죽는 것 외에는 없습니다. 다른 방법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나는 날마다 죽노라 라고 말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매일 죽는 것으로 충분할까요? 아닙니다. 매 순간 죽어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가 삽니다.
그렇다고 다른 무엇을 주인으로 삼아서도 안 됩니다. 하나님 한 분 외에는 선하신 분이 없기 때문에 다른 무엇을 주인으로 삼아도 악한 것이 나오는 결과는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을 가장 우선순위에 두고 다른 것들, 가족, 일, 취미 같은 것들을 2등, 3등, 4등으로 두는 것은 괜찮을까요? 안 됩니다. 그래도 악한 것이 나오는 결과는 마찬가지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에게는 오직 하나님만이 전부여야 합니다. 그것은 최종 목표가 아니라 가장 기본이 되는 첫걸음입니다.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뜻이 온전히 이루어지기를 소망하며 기도합니다. 할렐루야.